긁히게 하는 댓글들은 철저하게 검열을 할 예정입니다. Brilliant Detailers 세차병자입니다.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흔하게 보실 수 있는 그냥 세차를 좋아하는 일개 세차쟁이일 뿐입니다. 저는 정말 단순하게 이 유튜브 채널을 그냥 제가 아는 지식을 일방적으로 공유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저는 크게 정보의 출처를 두 가지 정도에서 따오곤 하는데요. 하나는 보통 제품의 상세 페이지에서 따오는 편이고요. 두 번째는 남들한테 주워들은 거 이런 거를 가지고서 제 지식의 정보를 쌓아나갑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조합을 한 다음 제 뇌피셜 도서관에 차곡차곡 정리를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이야기들은 사실은 unofficial한 내용도 굉장히 많고요. Off the record에서 들은 내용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이런 과정들을 초보자분들과 혹은 세차를 좋아하시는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제가 대단히 진지하고 진중한, 어차피 저도 시작하는 마당에 완전 학고 유튜버인 거, 제 멘탈 관리를 위해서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게 건전한 토론, 즐거운 토론, 재미있는 의견 교류 이런 것들은 언제든 환영이지만 저를 긁히게 하는 댓글들은 제가 철저하게 검열을 할 예정입니다. 대놓고 유튜브에서 검열을 하겠다고 얘기하는 유튜버는 거의 손에 꼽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럴 예정입니다. 제가 뭐 화학과를 나온 것도 아니고 케미컬 관련된 직장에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과 비슷하게 세차를 좋아하는데 공부하고 얘기 나누고 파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을 공유를 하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든 것인 만큼 너무 제 머릿속에 긁히지만 않는다면 검열을 한다고 얘기는 했지만 그렇게까지 관여를 크게 할 생각은 없습니다. 방구석에서 혼자서 카메라 보면서 얘기하려고 하니까 어색해가지고 죽을라 그럴 것 같습니다. 여하튼 여기 공간은 제가 그냥 단순하게 케미컬 전시해 놓는 공간이고요. 뭐 샵이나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대충 있는 거 정리하는 과정에서 눈 뜨고 보니까 촬영하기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만들어 놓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목발 형님이라고 제가 많이들 알려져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목발 거의 떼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병자가 낫지 않을까 해가지고 세차병자로 짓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찍으려고는 노력을 하겠지만은 아무래도 케미컬 관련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조금 딥하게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좀 되기는 하는데요. 재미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는 눌러주시면 뭐 당연히 감사드리죠. 구독은 눌러주시면 기분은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은 안 다셔도 됩니다. 세차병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